한국조폐공사 사이보그 박상혁 홍코너, 전 국가대표 강원도 체육회 신병철 선수죠.
네, 맞습니다.
청코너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 두 선수는 두 선수 다 아주 멋진 선수죠.
네, 우리 상임부회장님 좋은 경기를 보시다 보니까 예, 아주 목소리도 우렁차게 정말 오늘 힘이 나시는 것 같습니다.
신병철 선수가 전 국가대표 선수였죠.
네, 그렇죠.
두 선수가 항상 맞붙는데 신병철 선수가 아무래도 박상혁 선수한테는 많이 이겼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지만 사이보그 조폐공사 박상혁 선수는 현 국가대표 선수죠.
네, 사이보그가 우리 박상혁 선수의 별명입니까?
그렇습니다.
아, 네.
그만큼 체력이 좋고 지치지 않는 사이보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 네네. 아, 네, 좋은 체력을 가지고 있군요.
반면에 신병철 선수는 아주 머리가 좋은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자기 몸을 자기가 자유자재로 옮기면서 달, 탄력성이 좋습니다.
아, 네네.
이 경기도 옆굴리기에서 결정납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조폐공사의 이세열 감독께서 옆구리를 파라고 하는데 예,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두 선수 다 바둑으로 말하면은 프로 구단이기 때문에 빈틈이 없죠. 자, 옆굴리기에서 결정이 난다. 만약에 박상혁 선수가 여기서 옆굴리기를 버티면은 어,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고, 신병철 선수 특기가 옆굴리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옆굴리기 돌아가면 박상혁 선수가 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찬스를 잡고 있는 청코너 강원도 체육회 신병철 선수.
아, 경기 안 했습니다.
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그냥 우리 진부장하고 저하고 김호연.
자, 드디어 잘 잡았죠? 잘 잡고 있는 청코너 신병철. 잡았습니다. 돌립니다. 돌립니다. 자, 돌아갔죠? 한 바퀴 돌아갔습니다. 삼 대 이 되겠습니다. 자, 반격을 하고 있는 박상혁. 아하! 사 점을 하면서 역전을 시켜놓고 있는 박상혁. 아, 멋집니다. 두 선수 멋진 경기를 펼치고 있죠. 안목 감아 돌리기 성공을 하면서 사 대 삼으로 역전을 시켜놓고 있는 사이보그 팔십칠 킬로그램 그레코 로만의 현 국가대표 박상혁 선수의 멋진 안목 감아 돌리기 기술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것이 레슬링입니다. 레슬링은 이렇게 정말 멋지게 멋지게 관중들도 그리고 선수들도 멋진 기술을 써서 점수가 나야 레슬링이죠. 점수가 나지 않는 것은 레슬링이 아닙니다. 레슬링은 잡고 넘기는 것이 레슬링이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 대 삼으로 앞서가고 있는 현 국가대표 한국조폐공사 박상혁 선수, 지금은 다리를 걸어서 넘겼기 때문에 경고를 받고 있죠. 그레코 로만행은 상체만 사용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대한민국의 올림픽에서 그레코 로만행에서 첫 금메달을 획득한 천구백팔십사 년도 엘에이 올림픽에서 김원기 선수가 멋진 엉치걸이로서 금메달을 획득한 종목이 지금 보시는 상체만 사용할 수 있는 그레코 로만행 경기가 되겠습니다. 정다운 심판도 에스에이 세계 최고의 심판입니다. 이번 크로아티아 세계 선수권대회에서 당당하게 멋지게 심판을 보고 왔죠. 일 회전에서는 사 대 삼으로 홍코너 박상혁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신병철 선수가 빠떼로 찬스에서 먼저 옆굴리기를 돌렸지만 박상혁 선수가 잘 빠져나오면서 안목 감아 돌리기 역습을 해서 사 대 삼으로 앞서가고 있죠. 아주 멋진 경기 두 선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두 선수한테 많은 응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팔십칠 킬로그램 그레코 로만행 이천이십육 년도 국가대표 일 차 선발대회 내년 나고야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선수 선발전입니다. 아, 사 대 삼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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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회전 끝났죠.
회장님. 아, 예.
사 대 삼으로.
자, 이렇게 되면요.
이 경기도 아주 막상막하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신병철 선수가 일 회전에서 빠떼를 먼저 공격했지 않습니까?
네네.
오십 대 오십을 할 때 조폐공사 박상혁 선수한테 빠떼를 찬스를 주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현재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선수는 박상혁입니다.
네, 맞습니다.
신병철 선수는 무조건 선택적인 점수를 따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예, 어떻게든 공격을 해서 점수를 먼저 따야 되겠죠.
따지 못하면 불리하죠. 예, 그렇습니다.
아,
아, 좋습니다.
원포인트.
박상혁 선수 좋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목을 잡고 바로 하니까 아웃으로 일 점을 땄죠.
네, 맞습니다.
지금 신병철 선수 발이 밖으로 나갔죠.
네네, 그렇죠.
아, 지금 현 국가대표 사이보, 아, 지금 챌린저가 들어왔습니까?
네.
챌린저가 들어왔습니다.
그 일 점에 대해서 아마 챌린지를 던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심판은 발이 나갔기 때문에 일 점이다. 그런데 안 나갔다, 이렇게 해서 던진 것 같습니다.
네.
자, 저기서 나갔습니까? 오, 멋지네요. 멋지게.
네. 아마 우리, 우리 정다운 심판도 우리 원에스 심판이기 때문에 아주 예, 노련하게 잘 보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예. 예, 아, 아주 멋집니다. 과연 어떻게 판독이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챌린지가 패했죠.
예, 챌린지 패에서 오 대 삼, 육 대 삼 되겠, 됩니까?
예, 육 대 삼이죠.
네, 그렇죠.
박상혁 선수가 상대 목을 잡고 있는, 어, 허리로 상대 공격을 해서 존 지역 밖으로 신병철 선수 발이 아웃이 됐죠.
네, 그렇죠.
아, 정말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체육관이 조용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아주 숨죽이면서 모든 관중들, 지도자들, 모든 선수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발자국 소리가 우리한테 크게 들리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은 또 패시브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우리 이런 선발전을 봤을 때 정말로 우리 선수들 죽기 살기로 해서 내년 나고야 아시안게임에서 정말로 원하는 좋은 성적 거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패시브가 들어갔죠. 박상혁 선수가 좋은 찬스를 잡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일 회전에서는 신병철 선수가 좋은 찬스를 잡아서 한 바퀴 돌렸지만은 박상혁 선수가 빠져나와서 안목 감아들을 역습했지만은 지금은 박상혁 선수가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과연 신병철 선수가 어떻게 반격을 할 것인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방어를 어떻게 할 것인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블루에서 겨드랑이를 끼는 걸 보고 우리 정다운 심판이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항상 오픈을 해야죠.
네, 그렇죠.
자, 잘 잡았습니다만 박상혁 선수 과연 옆굴리기도 특기죠. 그렇지만 신병철 선수도 옆굴리기 특기 아닙니까?
아, 네, 맞습니다. 우리 신병철 선수가 아주 방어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국가대표 선수를 오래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 박상혁 선수는 여기서 한 바퀴만 돌리면 아주 안전한 점수가 되겠는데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안목으로 갔죠.
네, up.
압이죠.
네, 그렇죠.
두 선수가 팽팽한 대결을 펼치고 있는 결승전 팔십칠 킬로그램 그레코 로만행 경기죠.
네, 그렇습니다.
체육관의 지금 목소리는 정다운 심판과 어, 우리 김익근 회장님과 제 목소리밖에 안 들리죠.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우리 심판의 목소리가 이렇게 자세하게 들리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모든 관중과 지도자들이 이 경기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아주 팽팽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눈동자 돌아가는 소리도 안 들리죠.
네. 안 들리죠? 눈동자 돌아가는 소리는.
그렇습니다.
네. 발자국 소리는 잘 들립니다.
레슬링을, 레슬링을 열심히 하는 사람은 눈동자 돌아가는 소리도 들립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업어넘기를 써봤습니다만 안 됐죠.
네, 맞습니다.
지금 회심의 업어넘기기를 신병철 선수가 썼습니다.
네, 지금 삼십 초, 약 삼십 초가 남았는데 우리 신병철 선수 어떻게 해서든 공격을 해야 되겠습니다.
겨드랑이를 잘 끼고 있기 때문에 신병철 선수가 지금은 불리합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우리 박상혁 선수가 겨드랑, 겨드랑, 겨드랑이를 확실히 파고 있어서 공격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겨드랑이를 잘 파는 선수가 더 유리하다고 제가, 제가 말씀드렸죠.
예, 공격하기 아주 유리하죠. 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칠 대 삼으로 그레코 로만행 팔십 킬로그램 국가대표 일 차 선발전에서는 사이보그 한국조폐공사 박상혁 선수가 일 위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두 선수 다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청파나 조폐공사 양세.